잘 새겨?
네.
<laughs> 그래. 잘 사겨?
네.
뭐 또 갖다 주고 그래야 좋아할 거 아니야?
네.
이런 것도 저 갖고 놀으라고 줘.
안 줘.
<laughs> 아니, 사랑하는 친구인데 줘야지.
안 줘.
아, 놀으라고 하고 또 나중에 달라가면 되지.
안 돼, 이거 내 거.
그건 내 거야?
응.
할아버지가 사준 거라?
응.
어, 그래, 알았어.
이거 어떻게 하려고 하냐, 너는. 아, 참, 가는 거냐, 뭐하냐.
근데 사랑하는 여자친구한테는 아무 조건 없이 막 줘야 되는 거야.
응. 아니, 할아버지가 가진 거잖아.
아, 73회 오픈 상반기 마지막 대회가 시작되겠습니다. 아, 일단 티샷 우리 조성옥 선수님 US 오픈 3승, 코리아 오픈 4승. 오케이.
동아 오늘 팀 안 뒤기를 잘한 거야.
티샷.
근데 왜 모자를 안 쓰고 쳐?
오케이.
운전하고 오다 보니까
티샷 표희석 대표.
그렇지.
오, good shot.
잘 친다.
오, 좋아. 어, 나이스 파.
이거 떠지.
오, good shot. 그래.
뭔 상태야?
어, one under야?
어?
2번 홀에서 버디했어?
응. 아, 3번.
여기?
아니, 여기 4번 홀이죠. 이상하게 오늘 좀 맞기는 맞는다 그래도. 술 적게 먹어서 그런가? 필필을 안 쳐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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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야, 호수 너무 멋있다.
아, 다.
말 들어, 말 들어.
너 맞아. 그러면.
빨리 와.
마지막 견적.
어, 그래, 그래, 마지막.
아씨.
아.
야, 이거 이렇게 싫어.
이야, 나이스 샷이다 이거.
방금 넘어왔다.
넘어갔어, 넘어갔어.
야, 너 그림 보고 쳐, 그림 보고.
저 앞방카 보고 쳐, 앞방카.
아, 그림 보고 쳐, 그림.
빵카다
그림 끄트머리, 좌측 끄트머리.
자, 도전.
Good shot! 올랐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랐다. 번호 아니야?
Good shot.
시작됐네. 그죠? Good shot. 오. Good shot. 괜찮아. 좀 이따. 그리고 오케이, good shot.
치지 말게. <laughs> 좀 못 쳐.
오케이.
잘 쳤는데. 방향.
재미들 있습니까?
예, 재밌습니다.
예, 즐겁게 잘 치고 내일도 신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주 아주 즐겁습니다.
화이팅!
예. 뭐 할 얘기 더 있으면 한마디 네, 그래.
바랍니다 하면 화이팅 하는 거지. 그렇지.
아.
여기? 그래, 거기서부터 2m를 밟았어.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버디.
어우, 좋아.
오, 오, 축하합니다.
아야야, 파.
아이고, 사장님, 대표님 축하합니다. 파.
아니, 사진 없고 찍고 이제.
거기서 한번
살짝 있죠. 오, 좋아. 아니네.
양파.
완전 열리고.
응, 아니 퍼터는 관계 없는데.
저거 뭐야, 저거?
목표만 받으면 되는데.
우리가 오케이, 우리가 오케이 하지. 우리가 오케이 하려 하냐.
약하네.
너 왜 그래?
야, 여기다 제 1m짜리 3개 보냈어.
이거
저 해피니.
야, 그 열받게 하지 마.
빨리 해.
잘 치는 건데.
야, 너들 지금 갈라 그러는 거야?
안 가, 몰라.
빨리 해.
사진 찍잖아.
아니, 상대방이 칠 때, 동반자가 칠 때 끝까지 관심을 갖고 봐주는 것도 예의야.
야, 툭 봤다 오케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잖아, 뒤에서.
툭 봤다 오케이.
아니, 다 가잖아.
걸질까 간 게 아니고,
툭 봤다 오케이.
기분이 상당히 안 좋아.
근데 넌 항상 마지막에 한다. <laughs>
챔피언이니까.
챔피언이니까 항상. 툭 봤다 오케이. 아, 원 봤다 오케이다, 원 봤다 해버려.
이건 또 넣는 거 아니냐? <laughs>
응, 모르는 건 누제. 가까운 거 보면서. 뭐 모르는 건 는다니까. 아, 마크! 마크! 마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부러 안 나네.
저걸 못 넣었다니까? 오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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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서 먹어.
맥주 하나 먹어요. 왜 그래? 그러면 안 되지.
아, 이거 탄이 또 뜨네.
야야!
아, 안 나오네.
아니, 찍지 마.
무슨 왜 해갖고.
사진 찍지 마.
저겠지 뭘.
야, 한번 보자.
그거 봐. 키 180이고, 연대 공대 나왔고.
장대만 있으면 장대. 아니,
어, 보자.
봐.
둘이 결정을 해서 저기 해버려.
어.
명령을 해.
희석아.
아이고, 씨.
야, 한번 보자.
우리 아들하고 얘기가 안 된다니까. 쟤도 쟤 따라고 얘기 안 된대. 똑같아, 그러면 둘이.
그래서 내가 그래요.
둘은 똑같아. 그, 얘기, 실컷 얘기하면 힘들어서. 아, 둘이 맞네. 아들이 180이야, 키가.
아빠,
딱 맞네, 연대 나오고.
안 본다잖아.
딱 맞네. 불편한 얘기를 왜 이렇게.
지금은 찍고잖아. 에? 다 얘기할 거 아니야.
Good shot, good shot.
응?
들어갔다.
요걸 잡아줘야 돼.
어? 그렇지. 해저드 넘어갔다.
아, 넘어갔어.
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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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땅이다.
프로님 왜 그래?
뒷땅이다.
올라갔어.
빵카다, 빵카.
오, 나이스. 빨리 줘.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얼마씩이야?
어서 오십시오.
아이스크림.
아이씨, 뭐야. 응? 네, 가. 파파이. Good shot! 벽! 좀 왼쪽에. 아이씨, 나 똑같이 가네. 아, 다시 한번. 아이고야, 나도 쪽으로 가.
제 신세계를 문규를 들고 와야 돼, 꼭.
아, 내 들고지.
어.
얘 손을 딱 잡어. 내가.
야, 문규 신경.
아마 내가 뭐 문규.
갔어?
야 빨리 와. 희석이 뭐해? 나 이거 불 때리냐고 되는 줄 알았어, 엄마. 문규야! 성우가 오늘 트리플 두 개, 오비도 안 되고 트리플 두 개 했는데 그 트리플 하나 형가 잘 쳤어. 네 개 오버했는데 그 트리플 하니까 씨발 그 다음에 더블. 아. 너는 이제 이 사람도 그냥 깔끔하게 다려놨네.
그냥 고기가 뭐 다 들어갔네.
다 들어가네.
네.